처음에 저희가 계획 짤 때 대표님한테 말씀을 드려요. 그러니까 이 친구는 이탈리아가 처음이 아니었고 저는 처음이었거든요. 네, 이탈리아를 가면 박물관을 간다 그러면 저는 가고 싶고 이 친구는 갔다 왔으니까 또 가기 불편할 것 같기도 한데, 그냥 그걸 이제 저희가 사전 협의할 때 말씀을 드리면 시간 배분이나 일정 조정을 잘 맞춰주세요. 가서 트러블이 있거나 불편하지 않게 사전에 미리 다 그거를 알아서 해주시니까. 그리고 또 저희 바티칸 갔을 때는 그 현지에서 그 다른 분이 나오셨는데 저희가 연령대가 있다 보니까 젊은 사람하고 섞이는 게 좀 불편할 수도 있고 그 안내해 주시는 분이 저희랑 성향이 다를 수도 있는데 그런 것조차도 저희랑 비슷한 그분을 일부러 시간을 맞춰서 그 시간대에 넣어주시거나 그렇게까지도 배려를 해주세요. 그것도 굉장히 편했던 것 같아요. 네, 진짜 세심하세요.
이제 저희가 현지 출발하잖아요. 이렇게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. 그럼 저는 속으로 나 이- 이런 것까지 들어야 되나? 이거 too much인데? 저 속으로 이제 생각하고 가면은 아, 대표님께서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이유가 있구나. Too much라는 게 그 조심해야 될 부분을 까먹을 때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대표님께서 too much를 해주시잖아요. <laughs> 그러면은 그게 딱 생각이 나서 그게 도움이 됐던 적이 여러 번 있었어요.
저는 그 경험도 있었어요. 저희가 대표님하고 처음 인연이 저희 아이들 어렸을 때 제가 해외 경험이 많지 않았을 때 패키지 여행으로 처음 인연을 맺었는데 이제 외국은 볼트가 틀리잖아요. 그래서 돼지코 준비하고 가라고 그러셔서 흔히 이제 그 정도는 저도 알고 있거든요. 근데 가기 며칠 전에 그걸 택배로 보내주신 거예요. 아이들 어려서 다 챙기기 힘드실 것 같다고 그걸 택배로 보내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했어요. 그리고 진짜 그게 too much긴 한데 그 정도의 따뜻한 마음을 갖고 계시구나 감동받은 적.